안녕하세요. 재미있는 IT 이야기입니다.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 대한 루머에 대해 정리를 해봤는데요. 출시 예정인 아이폰 십오에 대한 루머를 예상해보는 시간이며 현재까지 다양한 매체를 통해 공유되거나 유출된 내용을 토대로 이야기하는 것이니 참고 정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인업은 전작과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에 루머에는 아이폰 십오 울트라가 출시되는 게 아닌지, 십사부터 사라진 미니가 다시 부활하는 것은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되게 많았지만 울트라의 출시 여부는 십육부터 나올 이야기가 지배적이며 미니가 다시 나올 확률도 굉장히 낮아 보입니다. 그래서 획기적인 큰 변화가 없는 이상 십사 시리즈와 동일한 기본형, 플러스, 프로, 프로맥스 네 종으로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폰 십오 기본형 스펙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기본형은 육 점 일 인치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으로 보이며 에이 십육 칩셋, 육 기가 램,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카메라는 사십팔 엠피 와이드 카메라와 유에스비 C타입이 탑재될 것이라고 하네요. 아이폰 십오 플러스는 기본형과 스펙이 동일합니다. 프로 맥스 크기와 동일한 육 점 칠 인치라는 차이 정도만 있네요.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는 육 점 일 인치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며 에이 십칠 칩셋, 다이나믹 아일랜드, 전작 대비 얇아진 베젤, 이 점 오 글래스 티타늄 프레임이 적용되며 솔리드 스테이드 버튼, 전망경 렌즈 육 배줌, 유에스비 C타입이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는 프로 시리즈와 모든 스펙이 동일할 것으로 보이고요. 디스플레이는 육 점 칠 인치 크기 차이와 열 배 광학줌이 탑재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아이폰 십오에 대한 스펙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이 중에서도 나름 눈에 띄는 사항들이 존재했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폰 십오부터는 C타입 단자를 지원한다는 것인데요. 애플에서는 이천십이 년 아이폰 파이브 시리즈부터 아이폰 충전 포트는 꼭 라이트닝 C타입을 계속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유럽연합 이유에서 던진 유에스비 C타입 통일 법안에 의해 애플 고유의 라이트닝 케이블을 포기하는 것은 거의 확정적인 상황입니다. 이번 십오의 C타입 포트 렌더링까지 유출되면서 아이폰 십오의 C타입 교체는 거의 구십 퍼센트 확실시된 분위기고요. 그래서 벌써 커뮤니티에서는 아이폰 십오는 C타입이 되면 아, 이제 라이트닝 케이블은 따로 안 챙겨도 되겠다며 반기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루머는 애플이 자사 인증 엠에프아이를 받지 않으면 충전 장치에 속도 제한을 둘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 화제입니다.
엠에프아이 인증은 타 제조사가 만든 충전장치 등의 품질과 안정성을 검증하기 위해 애플이 지난 이천오 년 도입한 자체 인증 제도인데요. 이렇게 되면 이유가 C타입 통일을 결정한 이유에 대한 취지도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이며, 또한 애플이 엠에프아이 인증을 받으려면 애플에 라이센스 비용을 지급해야 하는데, 그럼 애플은 이를 통해 또 추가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약간 돈밖에 모르는 장사꾼 느낌이 물씬 나는데요. 그럼 애플의 브랜드 이미지도 타격을 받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말 진정으로 환경과 소비자를 생각한다면 충전 장치의 속도 제한을 안 두길 바랄 뿐입니다. 에이 십칠 바이오닉 긱벤치 육 점수가 공개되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에이 십칠 바이오닉 프로세서의 점수를 확인해보면 긱벤치 육에서 싱글 삼천십구 점과 멀티 칠천팔백육십 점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에이 십육 바이오닉 대비 싱글은 약 삼십칠 퍼센트 이상, 멀티는 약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에 탑재된 스냅 에이 젠 투 대비 싱글은 약 두 배, 멀티는 약 사십 퍼센트 이상 차이입니다. 현존 최고 성능이라는 아이폰 십사 프로 에이피와 비교해도 굉장히 높은 점수인데요. 특히 티에스엠씨 일 세대 삼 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삼 나노 공정은 기존 오 나노 대비 속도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전력 효율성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아이티 전문 매체 나인투파이브 맥을 통해 아이폰 십오 캐드가 등장을 하였는데요. 아이폰 십오 일반 모델에서도 노치 디자인이 아닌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채용했다는 점입니다. 구분을 두었던 아이폰 십사 시리즈와 달리 이번 시리즈는 전 모델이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일반 시리즈도 에이오디 기능을 부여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업에는 베젤이 일 점 오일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참고로 아이폰 십사 프로의 베젤은 이 점 일칠 밀리미터였는데요. 일 점 구오 밀리미터의 베젤을 갖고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이십삼보다 다소 얇아진 수준입니다. 하지만 아이폰 십오 일반 시리즈의 베젤의 두께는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프로 시리즈에서는 스테인리스가 아닌 티타늄 프레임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애플워치 울트라와 외관상 비슷한 모습을 하게 될 수 있다고 하네요. 아이티 매체 맥루머스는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에서는 기존의 볼륨 버튼이었던 물리적 버튼을 삭제하고 긴 모양의 solid 버튼만 탑재된다고 합니다.
Solid State 버튼은 직접 누르지 않고도 가벼운 터치만으로도 진동이 느껴지며 실제로 버튼을 누른 듯한 효과를 준다고 하는데요. 물리적 버튼에 익숙한 유저들은 글쎄요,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적응 단계가 필요해 보이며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보이네요. 혹은 Solid State 버튼 때문에 갤럭시 시리즈로 넘어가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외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배터리가 방전된 후에도 터치 방식의 Solid State 버튼을 사용할 수 있게 초전력 칩을 탑재해서 만들 예정이라고 하네요. 색상은 다크 레드가 시그니처 컬러로 하되 기존의 실버, 골드, 그래파이트 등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아직 아이폰 십오의 가격은 정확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높은 제조원가가 발생해 큰 폭의 가격 인상도 있어 보입니다. 출시일인 구월에서 시월경 환율 상황에 따라 가격도 달라질 수 있겠지만 최상위 모델의 경우 이백만 원대 가격이 예상되네요. 아이폰 십오 출시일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십사 시리즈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이었으며 국내 공식 출시일은 정확히 한 달 뒤인 시월 칠일 금요일에 진행되었는데요. 아이폰 십오 출시일도 금요일이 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 또는 늦으면 구월 팔일에 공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공식 출시일은 공개 후 보통 한 달 뒤에 출시가 되므로 시월 초중순경으로 예상이 되네요. 생각보다 아이폰 십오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대략 어떤 식으로 나올까? 감 정도 잡는다고 생각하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 대한 새로운 뉴스가 있으면 추가적으로 정리해드릴 테니 차기 모델을 구입하실 분이라면 재미있는 IT 이야기로 꼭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